안녕하세요. 간절히원함입니다. 오늘은 생기부 기재 및 유의사항을 알아보겠는데요. 이제 생기부를 작성해야 되는 시기고 생기부에 넣어질 여러 가지 기초자료들을 또 학교에서 받는 시기입니다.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준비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생기부에 기재되는 영역과 내용을 보시면요. 출결사항은 기존에 무단이라는 단어를 미인정으로 변경해서 미인정 지각, 미인정 결과, 미인정 결석으로 기록합니다. 특별히 아프거나 연락을 해서 어떠한 사유로 지각이나 조퇴나 결석을 하게 된다고 알리지 않은 상황에서 학생이 늦잠을 자거나 연락이 안 되는 상황에서 학교를 오지 않거나 무단으로 조퇴를 하거나 했을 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미인정이라는 의미가 학종에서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당연하지만 한두 번 정도의 횟수는 그래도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실도를 측정하는 기본 영역이기 때문에 미인정을 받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고3 학생들은 3학년 2학기 때 학교를 좀 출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등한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인정을 받지 않도록 꼭 출석을 확인을 잘 하셔야 합니다. 수상 경력은요, 대입에서 학기당 한 개만 제공하게 되었고요. 현재 1학년부터는 미제공됩니다. 하지만 학교에서 많은 대회를 미제공임에도 불구하고 대회를 준비하게끔 하고 대회에 참여하게끔 한다는 것은 이러한 수상을 통해서 학생들의 그 관련된 교과의 역량을 또 테스트해 볼 수도 있고 역량을 준비하면서 역량을 증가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대회와 또 학생들의 참여하는 이러한 다양한 단체 대회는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상 경력이 하나씩 제공되다 보니까 물론 수상하는 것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학기에 하나 정도 내가 정말 대회를 나가서 받을 수 있는 대회를 구체적으로 수상 계획이나 이전 선배들의 결과물을 좀 알아보셔서 미리 준비해서 장려상이라도 받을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격증 및 인증 취득 사항은요, 기록은 되지만 대입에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진로희망 사항은요, 이 진로희망 사항 자체는 삭제되었지만 진로 특기사항에 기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역시 대입에 미반영되는 영역입니다.
봉사활동은요, 특기사항은 미기재되지만 학생이 규칙적으로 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심혈을 기울여서 배려심을 보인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행발의 기재가 가능합니다. 동아리는요, 학년당 한 개 기록, 즉 자율동아리는 한 개 기록이 가능하고요. 정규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학기 초에 학생들이 선배들의 홍보나 아니면 본인이 희망하는 동아리에 지원서를 넣거나 면접을 보거나 어떤 학교들은 온라인에서 순서, 시간별 차이를 두고 먼저 클릭한 친구들을 섭외해서 동아리원으로 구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동아리가 학종에 있어서 또는 학생이 관심을 갖고 1년 동안 어떠한 프로젝트를 할 수 있고 또 단체로 연구를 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생기부에서 역량을 보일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자율활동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 속에 30자 정도 동아리명을 포함해서 기록하기 때문에 동아리명이 영어로 너무 길거나 또는 한글이어도 너무 긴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동아리명은 간단하게 아주 동아리명 자체에서 무슨 동아리인지 드러나게끔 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서는요, 공통과 과목 독서로 나누어지는데요. 공통 독서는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고 과목 독서는 각 교과 담임 선생님께, 담당 선생님께 제출하면 됩니다. 공통과 과목 독서는요, 중복되지 않도록 학생들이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독서가 고1 같은 경우는 또 대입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학교마다 워낙 독서는 모든 지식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가 미반영되기 때문에 아예 독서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진로나 자율활동에 할 수 있는 단체 독서활동 또는 도서관과 협업해서 뭔가 학생들이 진로와 연계한 독서활동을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독서를 다양한 다른 영역에 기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교과 세특은요, 원격 수업 내용을 등교 시 관찰해서 평가한 내용과 병행해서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업 산출물을 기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학생들이 원격 수업에도 정말 성실하게 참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수행평가한 것 외에 또 수업 시간에 따로 선생님이 틈틈이 무언가를 결과물을 요구하시거나 아니면 학생들의 과정을 평가하기 위해서 어떠한 계획을 하신다면 그 부분에 최선을 다해서 참가하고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셀프 생기부를 지향하기 때문에요. 주로 넣을 수 있는 영역은요. 동료평가서, 자기평가서, 수업 산출물, 또 소감문, 독후감 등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교과 선생님들마다 어떠한 형태의 평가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교과 시간에 성장한 부분, 또 배우고 느낀 점, 이런 부분들을 자료를 받으십니다. 그래서 내가 1년 동안 했던 것들을 기록을 하면서 어떠한 것을 느꼈고 또 어떠한 것을 배웠고 이것을 연계해서 내가 앞으로 내 진로를 어떻게 개척해 나갈 건지까지 연계해서 기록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후감 같은 경우에는 이 세특에 넣을 것이냐 아니면 독서 항목에 넣을 것이냐 고민이 많이 되실 건데요. 단순한 독후감 제출은 그냥 독서 항목에 넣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세특에 들어가 있는 독서는 수행평가를 통해서 이 단순 독후감 활동이 아니라 이 책을 통해서 학생들이 교과와 연계한 어떠한 프로젝트를 했다든지 아니면 단체로 국어 시간에 수행평가를 했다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교과 세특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교육 계획에 따라서 실시한 교육활동 중에 교사 지도하에 학생이 직접 작성한 자료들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여러분한테 수업 시간에 계속 어떤 것을 활동을 시키거나 아니면 어떤 것을 준비해서 발표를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보고서를 쓸 것인데 학생들한테 자료를 준비해 오라거나 하는 경우를 미리 대비해서 또 선생님이 그러한 계획을 미리 얘기했다면 잘 준비해서 생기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생기부 기록 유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수상은요, 교내상만 입력하고 생기부 어떤 영역에도 중복 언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본인이 수상에 기울인 노력을 자소서에 언급할 때도 있는데 고1 경우에는 수상이 미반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회를 더 나가지도 않고 대회를 열지도 않는 학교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수상을 통해서 학생의 또한 다양한 기회와 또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회를 개최하는 학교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준비해서 나가서 수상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고등학교의 모든 생활은 의미 없는 활동은 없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역량과 또 본인의 어떠한 깊이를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고1 학생들도 이 수상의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고2, 고3 학생들은 교내상 입력할 때 어떤 상들을 입력해야 되는지 그 무게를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상에 대한 언급은 따로 제가 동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결은요, 개근이 입력이 되기 때문에 1, 2, 3학년 때 개근, 개근, 개근 기록되는 것이 학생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기타 결석 사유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서 기타 결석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을 병간호하거나 아니면 집안에 어떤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그러니까 자주 기타 결석이라는 명칭을 붙이지는 않지만 왜 이 학생이 기타 결석했는지 사유를 입력해야 되고요. 장기적으로 아프거나 아니면 어떠한 일이 있을 때 왜 장기적으로 결석해야 되는지 생기부에 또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반복적인 지각, 조퇴, 또 결과 경우에도 사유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서 장염이나 감기를 또 오래 겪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똑같은 병으로 계속 학교를 빠지거나 조퇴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자격증은 대입에는 미반영이 되지만 고등학교 재학 중에 국가기술 자격증, 국가자격증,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 중에서 기술 관련 자격증에 한해서 입력이 됩니다. 이 자격증이 소프트웨어 특기자 같은 경우에는 또 활용이 되기 때문에 정말 내가 나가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면, 그리고 내신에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면 준비하는 것도 그 영역 쪽에서는 또 좋은 일이라고 봅니다. 자율동아리는요, 활동한 거에 비해서는 기록이 너무 짧게 되어 있죠. 그래서 고1 경우에는 자율동아리가 미반영이기 때문에 거의 안 하는 추세고요. 고2 학생들은 이런 자유활동을 통해서 본인이 성장한 부분들을 자소서에 어필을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로활동에서요, 구체적인 대학명, 기관명, 상호명, 강사명 입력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학교명, 테드, 유튜브, K무크, 무크, KOWC 같은 단어들도요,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금기어가 많기 때문에 내 생기부를 확인할 일이 없지만 만약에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지 잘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세특 경우에는요, 수업 및 수업과 연계된 수행평가 등에서 관찰한 내용 기록이 가능하고요. 발표도 교사가 확인한 것은 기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러한 기회를 주실 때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해서 고퀄리티의 발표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생기부 기록 유의사항을 알아보면요. 독서는 교과와 중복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단순 독후감 활동은 독서 항목에, 그리고 교육활동을 전개하였다면 도서명을 포함해서 그 내용을 다른 영역, 교과 발달사항이나 창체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정정 방법은요. 학년도 단위로 작성해서 증빙서류와 함께 합철하면서요. 일렬번호를 기재하는데요. 정정 대상자가 졸업생일 경우에는 졸업대장 번호를 병기합니다. 정정은 오류를 발견한 당해 업무를 담당하는 학급 담임 선생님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세특이나 행발에 자기가 원치 않은 내용이 들어간 이런 것은 안 되고요. 봉사를 했는데 누락이 되었거나 아니면 어떠한 활동을 학교에서 계획을 세워서 했는데 누락이 된 경우, 무언가 근거 서류가 정확할 경우에만 정정이 가능합니다. 자율은요, 특기사항의 정량적인 기록이 가능한 부분의 횟수와 시간 등을 정량적으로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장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팀 프로젝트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몇 회 했는지까지 기록이 가능합니다. 블라인드 평가이기 때문에요. 고등학교 유추 내용은 기록이 금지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명, 재단명, 학교 축제명, 학교 별칭, 지역명, 그리고 봉사활동 영역에서는 장소와 기관명, 수상 영역에서는 수여기관, 그리고 대학명, 기관명, 기구, 단체, 조직 등을 포함한 모든 명칭과 상호명과 강사명은 기록이 되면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잘 지켜지지 않으면 대입에서 학생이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기록 가능 내용에는요, 소논문 주제를 적을 수는 없지만 정규교육과정 내에서 사교육 없이 학생이 주도적으로 한 자율탐구 활동의 특기사항 기록이 가능합니다. 학생이 소논문에서 주제를 찾을 때 보인 역량과 또는 창의력, 그리고 소논문을 다 쓴 다음에 성장했던 어떠한 과정, 그런 부분들은 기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교과 세특에서 수행평가 결과물 기록이 가능하고요. 수업에서 진로와 연관된 주제로 자유발표를 통해서 수행평가를 한 경우에 학생의 진로와 교과와의 연계 또는 그 과정에서 성장한 부분 또는 역량, 깊이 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동아리는요, 자기평가, 동료평가, 교사 관찰을 통한 참여도, 협력도, 열성도, 특별한 활동 실적을 참고해서 기록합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동아리에서 자기가 맡은 역할을 열심히 하고 또한 어떠한 결과물을 통해서 실적을 보이고, 그리고 팀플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여주는 배려심, 협동심을 잘 어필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제 연구 과목들 중에는요, 그 보고서를 쓰거나 연구 실적물을 쓰게끔 되어 있는데요. 그 결과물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역시 보여준 과정에서 드러난 역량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수학과제 탐구, 사회문제 탐구, 융합과학 탐구, 과학과제 탐구, 사회과제 연구. 이 과목에서 학생이 장기적으로 보여준 프로젝트나 또는 소논문이나 또는 어떠한 연구 실적에서 보여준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만 기록이 가능합니다. 다른 교과보다는요, 훨씬 더 전공에 대한 관심사와 깊이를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과제 연구 관련 교과를 듣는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